비타민C를 먹고 안 먹고 차이가 꽤 있어요. 먹은 날은 밤을 샌 다음 날 비타민C를 먹으면 정말 그래도 괜찮아요. 근데 이제 과연 이게 유방암에 어느 정도 좋은 효과가 있는지, 그리고 특히 고용량 비타민C는 또 유방암 환자한테 좋은지 어떻게 생각하시는지요, 교수님?
네. 고용량 비타민 C를 많이들 물어보시고 또 실제 하시는 분들도 있고 한데요. 고용량 비타민 C는 이제 실험실에서 이제 우리가 세포주나 이런 거 가지고 했을 때 항산화 작용이 있습니다. 그래서 항산화 작용이 암에는 좋은 역할을 할 거다, 이렇게 알려져 있죠. 그래서 그 정도의 근거를 가지고 이제 환자에서 직접 근데 연구한 자료는 굉장히 드뭅니다. 그렇기 때문에 뭐 하는 거를 하지 말라 이렇게 얘기할 수 있는 부분은 뭐 없지만, 또 한다고 해서 그게 정말 암, 특히 유방암의 뭐 재발이나 전이나 이런 거를 막아줄 수 있다, 이런 연구도 거의 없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꼭 해야 된다고 말씀드릴 수는 없을 것 같습니다.
네.